안녕하세요. 의뢰인이 부르면 어디든 달려가는 간다 고 엠스티비의 고승유입니다. 현재 여기는 길동 사거리입니다. 저희가 길동 사거리에 사옥으로 사용하기에 좋은 건물이 있어서 여기 보면은 십 차선이에요. 십 차선 광대로변의 매매가 구십오억의 올 근생 건물을 영상에 담아보고자 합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길동 사거리인데 길동 사거리부터 천호역까지 강동역 뒤쪽으로 대규모의 재개발 예정이, 어, 예정이 되어 있고, 오늘 소개할 저희 건물은 현재는 평당 육천육백만 원이에요. 하지만은 매매 시점에서 평당가를 육천만 원 이하로, 어, 충분히 낮출 수 있어서 가격 경쟁력은 그렇게 뭐 상대적으로 뒤떨어지지는 않는 그런 건물입니다. 둔촌 주공아파트 들어보셨어요? 예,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단일 단지로, 어, 만 이천 세대가, 아, 입주되는 옛날에, 어, 둔촌 주공아파트, 지금은 올림픽 파크 프레온으로 이십오 년도에 만 이천 세대가 입주될 예정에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이쪽 지역은 더 팽창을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판단이 듭니다. 여기에서 한 백오십 미터에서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서울 중앙보훈병원, 여성병원, 양병원, 어, 강동 성심병원, 이렇게 이 주변에 보니까 이제 그 메디컬 센터, 메디컬 타운으로 재탄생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렇게 본다면 충분히 병의원으로 한번 꾸며볼 수 있는 그런 건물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오늘 소개할 건물은 길동 사거리에서 상일동 방향으로 약 삼백 미터, 도보로는 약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한번 이동하면서 건물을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Five minutes later.
저희 건물은 아까 말씀했던 대로 매매가가 구십오억, 왕복 십사 선 오십 미터 광대로에 접해 있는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의 건물입니다. 그리고 강동역, 그 다음에, 어, 둔촌역, 그 다음에 길동역, 여기서 약 한 십 분 이내에 진입이 가능한 트리플 역세권의 건물입니다. 건물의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건물을 돌아보니까 그래도 기둥이 한쪽 끝에 있어서 상당히 면적들을 넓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네요. 사무실로는 뭐 사용하기는 적합하고, 위에 그 천장의 개방감들이 상당히 있어서 활용도는 좀 다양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건물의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가 구십오억, 토지 평당가는 육천육백만 원입니다. 토지 면적 백사십삼 평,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연면적 삼백칠십육 평, 건폐율 오십 퍼센트, 용적률 백구십삼 퍼센트입니다. 지하 일 층에 지상 사 층, 어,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 자주식으로 다섯 대 주차 가능합니다. 준공일자는 천구백팔십팔 년 시월이고, 어, 이천십사 년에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어, 승강기는 없고, 어, 현재 보증금하고 임대료는 명도하고 있어서 현재, 어, 책정이 불가합니다. 주차는, 어, 장부상에, 에, 다섯 대, 실제로도 뭐 다섯 대 주차하는 데는 뭐 전혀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건물 보셨던 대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자주식으로 주차가 다섯 대 가능하고 층별 면적이 약 칠십일 평, 지하는 백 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활용도가, 어, 좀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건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신축한 지 오래되어서 현재 엘리베이터가 없다는 게 조금 아쉬움이 있는, 어, 부분입니다. 길동 사거리를 중심축으로 해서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고 외부로의 진출입이 상당히 수월한 그런 건물이기 때문에 미래의 잠재성을 기대, 기대한다면 꼭 한번 건물을 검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길동 사거리 역세권의 건물을 임장하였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더 자세히 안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부사장님.
네.
여기 건물에 그러면 엘베 설치 공간이 있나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아까 왼쪽에는 주차장 출입구가 있고 오른쪽이 지금 이제 주 출입구예요. 그래서 계단 부분하고 그 다음에 아까 내력벽, 각 층에 내력벽하고 기둥하고 공간이 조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쪽을 활용한다면은 엘리베이터 설치는 어렵지 않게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뭐 더 정확한 거는 건축사님이랑 좀 협의는 해봐야 되지만은 충분히 엘리베이터 설치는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